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ungCar TV 양군입니다.
We do here is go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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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오늘은 좌회전 우회전 도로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대부분 팔십오 퍼센트 운전자분들이 잘 모르는 도로 표시인데요. 좌회전 차선은 좌회전만 해야 하고 우회전 차선은 우회전만 해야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모든 표시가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좌회전 우회전 도로에 직진 금지 표시가 없다면 모두 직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도로교통법에 보면 좌회전 차로에서 직진하는 행위에 대한 단속 규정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도 좌회전 도로에서는 좌회전 하실 분만 이용해 주시는 게 도로교통이 원활하겠죠. 하지만 운전을 하시다 보면 일 차선으로 잘 직진을 하다가 갑자기 좌회전 차선으로 변경될 때가 있어요. 이럴 때는 직진 금지 표시가 없고 직진과 좌회전이 동시에 켜지는 신호라면 무리하게 차선 변경을 안 하고 자연스럽게 직진을 하셔도 된다고 합니다. 혹시 직진 금지 표시는 없는데 차선 유도 표시가 이 차선에서 일 차선으로 유도하는 선이 있을 때가 있어요. 여기서 그냥 직진을 하게 되면 끼어들기 금지 위반 단속에 걸릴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럴 때는 돌아가더라도 좌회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래도 직진을 해야 한다 하면 조심스럽게 이 차선에서 직진하는 차 방해 없이 안전하게 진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회전 도로에도 직진 금지 표시가 없으면 우회전하는 차를 위해 무리하게 비켜주지 않아도 되며 직진 신호 시 안전하게 직진을 하셔도 됩니다. 안전운전을 위해서는 본인이 가고자 하는 방향을 미리 예측을 하고 가는 방향 도로를 이용해 주시면 차량 소통이 원활하고 안전운전에 도움이 되겠죠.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